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의 카메라 이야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들을 먼저 소개시켜 드린 다음에 제가 이 카메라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내가 가진 카메라들. 일단 제 컨텐츠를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작고 휴대성이 좋은 카메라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들이 보통 보면은 오즈모 포켓, 그 다음에 오즈모 액션, 아이폰 XS, 매빅 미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카메라들이 두루두루 가지고 있어요. 제가 오랫동안 이 카메라들과 촬영을 하고 또 컨텐츠를 만들었기 때문에 각각의 카메라들을 대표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들이 뭘까 하면서 각각의 카메라에 키워드를 한번 붙여봤습니다. 먼저 오즈모 포켓. 오즈모 포켓은 제가 애정하는 카메라다. 애정 카메라. <laughs> 많이 아실 거예요. 트래킹하는 카메라가 또 소형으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너무 신기했고 제가 원하는 기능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매우 애정하면서 오랫동안 사용해왔던 그런 카메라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즈모 액션. 제가 산 이유는 수중 촬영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즈모 액션을 일단 구매를 했는데, 오즈모 액션에 키워드를 붙인다면 사용성이 좋은 카메라. 사용성이 좋은 카메라는 오즈모 액션이다. 이렇게 키워드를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XS. 많은 분들이 휴대폰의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저 역시도 이제 빨리 촬영하고 싶을 때 휴대폰으로 이제 촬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아이폰 XS 카메라 같은 경우는 키워드를 붙이자면 색감이 이쁜, 막 찍어도 이쁜 그런 카메라라고 이렇게 키워드를 붙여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빅 미니. 매빅 미니 같은 경우는 다른 기기에 비해서 촬영이 쉽진 않아요. 허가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쉽진 않은데, 있으면은 배경과 나를 함께 멋지게 담아주기 때문에 키워드를 붙이자면 나만의 CCTV 카메라 라고 매빅 미니를 키워드를 붙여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총 4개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고요. 이 4개의 카메라를 활용해서 리뷰 컨텐츠, 그 다음에 브이로그 등 다양한 컨텐츠를 촬영하는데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각각의 카메라를 어떤 촬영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카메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폰 XS. 아이폰 XS 같은 경우는 정말 자주 활용을 하죠. 근접 촬영할 때 초점을 알아서 다 잡아주고 피사체 외에는 뭐 블러 처리가 되는 심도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접 촬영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특히 뭐 리뷰 촬영할 때, 근접해서 촬영할 때 아이폰 XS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손에 들고 있고 쉽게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촬영을 해야 될 때, 순간을 빨리 담고 싶을 때 아이폰 XS를 빨리 꺼내가지고 이렇게 또 촬영을 합니다. 빠르게 촬영하고 싶을 때 그렇게 이용하는 게 아이폰 XS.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이폰 XS 같은 경우는 아이폰의 색감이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그런 색상이기 때문에 멋진 배경을 좀 촬영하고 싶다, 이 배경이 오늘의 하이라이트다 할 때 배경을 촬영하고 싶을 때 아이폰 XS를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타임랩스 촬영할 때도 아이폰을 좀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타임랩스 같은 경우도 자주 찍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번 촬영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색감을 좀 이쁘게 담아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여러 번 다양한 컨텐츠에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폰 XS로 배경 또는 이제 타임랩스를 자주 촬영하게 됩니다. 아이폰을 정리하자면 영상의 색감에 퀄리티를 중요시하는 그런 촬영을 할 때 사용한다든가 설명하는 리뷰 컨텐츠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아이패드에서 편집하는 방법을 소개할 때 항공 촬영이죠. 이렇게 수직 촬영을 할 때 휴대폰 같은 건 거치가 또 쉽기 때문에 아이폰 XS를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오즈모 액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초반에는 이제 수중 촬영 위주로 촬영을 했었는데 수중 촬영을 거의 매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어떻게 많이 사용하는지 보니까 브이로그 촬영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는 퀵 버튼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빠르게 촬영이 가능해요. 브이로그 촬영하고 싶을 때 흔들림 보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막 찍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오즈모 액션을 꺼내서 촬영하는 것 같아요. 오즈모 액션에는 HDR 모드라는 게 있어요. 근데 색감이 좀 아이폰과 유사하거든요. HDR 모드라서 좀 더 색감이 좀 더 풍부한 컬러로 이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선호하는 또 모드인데, 이 HDR 모드 같은 경우에는 흔들림 보정이 없습니다. 기본 모드에는 흔들림 보정이 되는데 HDR 모드에는 흔들림 보정이 안 돼서 고정된 이제 앉아서 촬영할 때 이제 카페에 가서 이제 커피를 마신다든가 하면서 이제 제가 수다를 떨 때, 그럴 때 이제 HDR 모드를 사용해서 고정된 스팟에서 촬영을 진행합니다. 또 오즈모 액션이 이제 방수 카메라다 보니까 요즘같이 이제 눈이 많이 자주 오는 날, 비가 많이 오는 날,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마음껏 촬영할 수가 있어요. 혹한 환경에서도 오즈모 액션이 버텨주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오즈모 액션을 이용해서 촬영할 수가 있다. 이런 점이 또 좋은 것 같아요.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도 4K로 이제 타임랩스 촬영이 가능하지만 색감이 그렇게 이쁜 색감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햇빛이 너무 쨍한데 그런 날은 타임랩스를 촬영하면 또 퀄리티가 또 좋게 나오긴 하지만 그런 날을 제외하고서는 타임랩스의 그런 색감 퀄리티는 비추입니다. 네, 참고하세요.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는 액션 카메라예요. 기본적인 기능이죠. 일단 흔들림 보정이 되고 제가 빠르게 움직이면서 촬영을 해도 쉽게 촬영이 가능하다. 와이드 앵글이기 때문에 막 찍어도 쉽게 저의 모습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죠. 그래서 다이나믹한 뭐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요즘 같은 겨울 시즌에는 스키를 타면서 촬영할 때, 예전에도 스키 타면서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확실히 막 찍어도 편하고 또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니까 그런 점이 또 편해서 그럴 때 오즈모 액션을 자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오즈모 포켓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처음에는 제가 뭐 다양하게 활용을 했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니까 오즈모 포켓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좋더라 생각을 했어요. 오즈모 포켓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요. 왜냐면 작기 때문에 어디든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많거든요. 주변에서 이제 저랑 배경을 같이 삼고 싶다 할 때는 오즈모 포켓이 놓일 수 있는 공간을 찾습니다. 두리번거리면서 오즈모 포켓이 놓일 수 있는 공간을 찾아요. 오즈모 포켓을 거기다 놓습니다. 이제 휴대폰으로 미러링을 하면서 각도를 조절해가지고 먼 거리에서 저를 이제 촬영을 하는 거죠. 이럴 때 오즈모 포켓이 정말 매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굳이 누가 찍어주지 않아도 멀리서 저를 다양한 각도로 촬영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매우 좋았어요. 수평된 곳이 아니더라도 오즈모 포켓을 거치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활용해서 홀이나 뭐 후크 그런 곳에서도 거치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오즈모 포켓의 활용도는 어마어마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또 좋아하는 트래킹 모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혼자서도 얼마든지 촬영이 가능한 그런 멋진 카메라입니다. 마음에 드는 기능, 모션 타임랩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일반적인 타임랩스 같은 경우는 한 곳에 스팟을 지정을 해가지고 타임랩스를 촬영하잖아요. 모션 타임랩스 같은 경우는 스팟을 최대 4곳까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카메라가 타임랩스 촬영이 가능해요. 실외는 뭐 당연한 거고 실내에서도 모션 타임랩스 촬영이 가능합니다. 제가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제가 뭐 카페에서 아이패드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오즈모 포켓은 놀면 뭐합니까? <laughs> 저는 작업을 하고 있고 오즈모 포켓은 열심히 혼자 모션 타임랩스를 촬영하고 있고, 나중에 촬영 결과물을 확인해보면 이제 멋진 모션 타임랩스를 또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또 그런 매력도 있습니다. 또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왜 오즈모 포켓 브이로그도 많이 촬영하셨는데 요즘은 촬영 안 하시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요즘은 오즈모 포켓보다도 오즈모 액션이나 아이폰으로 이제 브이로그 촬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즈모 포켓 같은 경우는 일단 물론 장점도 많지만 헤드를 보호할 수 있는 헤드 커버를 일단 벗겨야 돼요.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전원 버튼 눌러야 됩니다. 카메라 헤드가 돌면서 부팅이 되죠. 그 시간까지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립니다. 막상 켤 때는 뭐 그렇게 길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막상 이제 촬영할 때 보면은 protector 빼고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켜야 하기 때문에 이게 너무 귀찮아요. 근데 휴대폰이나 오즈모 액션 같은 경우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빠르게 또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즈모 포켓 같은 경우는 브이로그 촬영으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단점이 뭐냐면 와이드 앵글 렌즈를 사용하면 되지만 기본적인 화각이 너무 좁기 때문에 저의 안 좋은 피부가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오즈모 포켓으로 촬영한 브이로그 같은 경우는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브이로그 촬영할 때는 오즈모 포켓의 사용 빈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브이로그 촬영할 때 오즈모 포켓과 오즈모 액션을 비교하면은 물론 이제 사용성 면에서는 오즈모 액션이 너무 편해요. 하지만 마이크가 방수 카메라이기 때문에 마이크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되게 먹먹하고 삼각대의 핸들 부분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그게 미세한 소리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오즈모 액션을 사용할 때는 별도의 외장 마이크나 이제 녹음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약간 그런 불편함이 또 있죠. 저는 오즈모 포켓 마이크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수음도 너무 잘 되고 마이크 성능이 괜찮아요. 하지만 부팅 속도가 너무 늦고 그 다음에 화각이 좁아서 피부가 적나라하게 드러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브이로그 촬영할 때는 오즈모 액션 또는 아이폰을 사용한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매빅 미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매빅 미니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드론의 활용 방법은 멋진 배경입니다. 멋진 배경을 담고 싶을 때 사람이 혼자서 촬영하기 쉽지 않은 그런 다양한 앵글들을 매빅 미니 드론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매빅 미니를 구매한 이후로 다양하게 정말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봄에 벚꽃도 담아보고, 여름에는 수영장 장면도 담아보고, 가을에는 이제 가을 분위기에 공원에서 촬영도 해보고, 그다음에 겨울에는 멋진 설경이 있는 곳에 가서 매빅 미니와 같이 촬영을 했었거든요. 풍경을 멋지게 담고 싶다, 그리고 그 안에 나를, 풍경 안에 있는 나의 모습을 담고 싶다 할 때는 드론만 한 게 없죠. 네. 물론 이제 오즈모 포켓도 비슷한 역할을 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어요. 그죠? 넓은 배경을 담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드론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없다고 봐요. 매빅 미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서드 파티 앱으로 팔로우 기능과 그다음에 트래킹 모드를 가능해졌어요. 오즈모 포켓처럼 이제 저를 이제 따라다니는 거죠. 이제 제 스토커가 돼서 저를 졸졸졸 따라다닙니다. 만약에 혼자 촬영을 많이 한다 그러면은 이런 기능이 있으면은 또 쉽게 또 촬영이 가능하겠죠. 누군가 찍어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매빅 미니가 또 촬영을 알아서 해주니까 그럴 때 사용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팔로우하고 트래킹 모드는 이제 한강 가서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풀빌라 그런 펜션에 가서 매빅 미니의 트랙 모드와 팔로우 기능을 활용해서 다양한 촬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엄청 기대되는 기능이에요. 다른 카메라에 비해서 드론이라는 카메라는 아주 큰 제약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장소의 구애를 받죠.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이 스팟이 촬영 가능한 곳인지 비행 가능한 곳인지 미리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여행 계획을 세웠다면은 미리 그 지역에 대해서 촬영 허가 신청과 비행 허가 신청을 받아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요. 귀찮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하면서 좀 귀찮다고 생각할 때가 있고요. 그렇긴 하지만 매빅 미니로 일단 촬영을 하고 촬영 결과물을 보게 되면 그 귀찮음은 다 사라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작고 휴대성이 좋은 카메라 4종류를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좀 탐내는, 앞으로 이 카메라만 더 있으면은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카메라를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앞으로 이 카메라만 있으면 된다 하는 카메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Insta360 카메라입니다. 360 카메라 같은 경우도 일단 작고 휴대성이 좋죠. 제가 선호하는 그런 카메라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와 겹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탐나는 카메라여서 제가 몇 개월 전에 카메라 렌탈샵에서 이제 하루 대여를 해가지고 Insta360 1R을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확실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일단 혼자 촬영할 때 전신을 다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매우 컸고요. 다양하게 편집이 가능하다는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드론으로 촬영할 수 없는 곳도 360 카메라로 드론샷의 그런 촬영 연출 씬도 만들어낼 수 있고, 멀리서 이제 사람이 촬영할 수 없는 곳에서도 스틱 길이를 좀 길게 해서 촬영이 가능했기 때문에 정말 재미있고 멋지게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여력이 되면은 돈을 또 모아서 구매할 생각이에요. Insta360 원 엑스2를 조만간 또 구매하지 않을까. Insta360 카메라 정말 매력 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좀 탐나는 카메라는 미러리스 카메라예요. 일단 왜 갖고 싶냐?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들은 일반적으로 깊은 심도를 표현해내는 그런 카메라가 없어요. 오즈모 포켓 같은 경우도 근접 촬영을 하게 되면 얕은 심도를 표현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고, 아이폰 같은 경우도 근접 촬영을 하게 되면 심도 표현이 뭐 괜찮게 나오지만 인물을 촬영할 때는 인물 모드 사진처럼 그렇게 동영상으로는 촬영이 안 되거든요. 포커스 라이브라는 앱이 있어요. 인물 모드 동영상이 가능한 그런 앱이에요. 아이폰으로 미러리스 카메라와 같이 보케 효과를 줄 수 있는 동영상 촬영이 가능한 그런 앱이에요. 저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아이폰으로 일단 활용할 수 있는 앱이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고 리뷰도 한 적이 있는데, 일단 촬영을 하고 1차 편집으로 아웃 포커싱 효과 편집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좀 오래 걸려서 그런 점이 또 귀찮기 때문에 일단 미러리스 카메라는 일단 촬영을 하면은 배경에 보케 효과가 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편하잖아요. 그리고 뭔가 영상미도 더 있어 보이고 해서 작고 휴대성이 좋은 미러리스 카메라가 있으면은 나중에 구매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인물에 이제 포커스를 주고 싶은 그런 촬영을 할 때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영상미를 중심으로 한 그런 촬영을 할 때 미러리스 카메라를 이용하면 좋기 때문에 나중에 또 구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구독, 좋아요 다들 누르셨죠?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저의 카메라 이야기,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4종과 제가 어떻게 그 카메라들을 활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이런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카메라가 더 있으면은 저희 컨텐츠가 더 풍부할 것 같다라는 그런 <laughs> 카메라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물론 이제 컨텐츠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장비가 있으면 더 좋긴 하지만 없어도 가지고 있는 카메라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 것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지금 가지고 있는 카메라를 최대한 활용해서 더 멋진 컨텐츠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댓글 많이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I don't know any man named Burns.